안녕하십니까, 허용범입니다. 이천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삼성라이온즈의 일요일 경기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자, 롯데자이언츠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어, 일 번 손아섭, 이 번 이우민, 삼 번 황재균, 사 번 아두치, 오 번 캡틴 최준석. 자, 스물네 경기 동안 백삼십오 이닝을 던졌고요. 육 승 칠 패 사 점 영영의 평균 자책점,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삼오밖에 되지 않아요. 컨디션 조절에 어, 좀 부침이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손아섭이 오랜만에 좌전 안타를 터뜨립니다. 자, 어제 경기에서도 사실은 손아섭 선수가 어, 이 타점 적시타는 있었지만 오 타수 일 안타였는데 오늘은 벌써 선두타자로 출루를 합니다. 이우민 번트 투수 잡아서 일 루에만 가볍게 번트를 성공하는 이우민이고요. 원아웃 주자 이 루. 그보다 더 좋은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삼 루수 구자욱이 잡아서 일 루에 어허, 빠졌어요. 세이프! 구지배! 어제 그리고 오늘 실책을 기록하는 구지배! 자체가 내야수 송구답지 않아요. 아, 걷어 올렸습니다. 우측으로 뻗어간 타구! 가자! 가자! 짐 찰스 아두치! 짐 찰스 아두치의 스리런 홈런! 시즌 이십사 호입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어제의 대패를 오늘 초반부터 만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오지배가 아닌 구지배가 있습니다. 점수 삼 대 영. 살아있네. 유격수 잡았어요. 그리고 일 루로 강하게 아웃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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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규현의 완벽한 수비. 자, 박한이는 지금 세이브를 외치고 있고, 어, 일단 비디오 판독으로 갑니다. 뭐 그래요. 세이브 됐다곤 하더라도 문규현 선수가 굉장히 좋은 수비를 지금은 했습니다. 아, 괜찮아요. 투투 오 사 삼 병살타 이닝 종료 하고 있네요. 유격수 이 루수 이 루수 사이입니다. 중전안타 치고 나가는 선두타자 짐아두치. 오늘 롯데자이언츠 일 회, 이 회, 삼 회 모두 선두타자가 안타로 출루합니다. 낮은 공을 끌어당겼고 삼 루수 잡아서 이 루에 어, 세이브예요. 일 루에 아, 볼 놓쳤어요. 볼 놓쳤습니다. 최준석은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자, 아두치는 삼 루까지 갔습니다. 노아웃 주자 삼 루와 이 루. 아, 오늘 삼성의 내야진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도 구자욱의 야수 선택입니다. 글쎄요, 채태인 선수에게 갈 것 같아요. 밀어친 타구 우중간 우중간 우익수 잡아냈지만 삼 루 주자 홈으로.
강민호의 일 타점 희생플라이. 점수 사 대 영이 됩니다. 이건 롯데가 행운으로서 얻은 점수입니다. 오투 걷어 올린 타구 좌익수 좌익수 중견수 장견수 중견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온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오승택은 어디까지? 이 루까지. 오승택의 일 타점 이 루타. 점수 오 대 영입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삼 회 초 두 점을 뽑고 있습니다. 아, 제발 이게 지나가는 비여야 하는데. 자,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대구에 비가 그쳤습니다. 안도해 주십시오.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황재균이 또 출루를 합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투수 맞고 굴절. 아하. 자, 이게 병살타로 연결이 돼요. 변화구를 밀어쳤습니다. 센터 쪽으로 높게 떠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담장! 담장! 넘어갔어요! 최준석의 솔로포! 캡틴 최준석이 오늘도 홈런포를 가동합니다. 시즌 이십사 호 홈런! 어제 경기 홈런 두 개를 포함해서 오늘 경기까지 아, 삼성과의 대구 이 연전 홈런 세 개를 뽑아내고 있는 최준석이에요. 잡아당긴 타구 삼 타수 삼 안타를 만드는 강민호. 일요일엔 강민호, 선데이 민호. 자, 기아가 오늘 지게 되고, 아, 중전 안타가 됐고요. 어, 네, 볼넷이에요. 아, 몸쪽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아, 일루수 잡아서 홈에 아웃, 일 루, 일 루에 세이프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네, 중전, 아, 아, 투수 맞고 굴절, 유격수 잡다가 놓쳤어요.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이 루 주자 홈으로. 손아섭의 이 타점 적시타. 점수는 롯데자이언츠 팔 대 영을 만듭니다. 네, 그러면서 볼넷까지 완전히 정인욱을 무너뜨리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선수들. 바깥쪽을 툭 밀어냈습니다. 센터 쪽으로 멀리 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담장! 담장을 그대로 맞췄습니다. 자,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모두 홈으로. 원조 만루의 사나이 황재균 삼 타점 적시 이 루타, 주자 일 소 이 루타입니다. 점수 십일 대 영. 그댈 찾았죠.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 행복을 놓칠 수 없죠. 우전 안타 이 루 주자 홈으로. 점수 십이 대 영. 어제 십일 점 차 패배를 더욱더 혹을 붙여서 되갚아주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십이 대 영입니다.
자, 강민호 초구를 받아쳐서 완전히 가릅니다. 이루타 코스. 일요일엔 누굽니까? 일요일엔 누굽니까? 일요일엔 썬데이 민호입니다. 썬데이 민호, 썬데이 민호. 안에서 그런가 봐요. 네, 받아드립니다. 자, 스트레이트 볼넷. 어, 밀어친 타구 이루수, 이루수 잡았다가 놓쳤고, 김재현, 김재현이 잡았다가 놓쳤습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십삼 대 영. 열두 점이 부족했던 롯데자이언츠 열세 점까지 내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드릴 때 좀 재밌게 드릴 수 있다라는 걸 어필하는 거고, 그러는 말하는 사이에 중전 안타. 이루 주자 오승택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점수 십사 대 영. 오늘 뭐 우리 관리자님, 아, 이거 <laughs> 편집하느라 꽤나 속 좀 섞였는데요. 십사 점이 났어요. 걷어 올렸습니다. 이번에도 센터 쪽으로 높게 떠갑니다. 짐 찰스 아두치 오늘 홈런 두 개 오 타점. 점수 십오 대 영. 시즌 이십오 호 홈런을 아, 삼성 이 대구구장을 완전히 초전박살 박살내고 있는 짐 아두치입니다. 오늘 시작과 끝은 아두치의 홈런이에요. 김승회가 육 승 삼 패 이 홀드 이 세이브를 거두고 있고 육 점 육사의 평균 자책점. 낮은 공을 <laughs> 걷어 올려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잘 가세요. 잘 가요. 자, 높이 뜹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 어, 정말 오늘의 시작과 끝 아두치가 해냅니다. 자, 십오 대 영입니다. 레일리 선수가 시즌 칠 승 육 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쳤고요. 그 이후에 올라온 롯데, 어, 불펜들이 또 역시나 무실점으로 막아줬고, 어, 특히나 아두치 선수의 홈런 두 방, 롯데 타자들이 뭐 삼성 투수들을 탈탈 털어내면서 십오 대 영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